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부자가 되는 채널 코미공티비입니다. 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미국이 이제 추수감사절을 좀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휴장이거든요. 그래서 좀 거래량이 별로 없고 전체적으로 좀 관망하는 느낌의, 음, 모양이 좀 계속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장에선 엔비디아가 굉장한 이슈였죠. 어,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랑 테슬라가 좀 빠졌는데, 어, 그 차트도 좀 보면서 전체적인, 어, 시장의 방향성에 대해서 좀, 어, 체크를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다우존스 모두 좀 상승을 했고요. 어, 뭐 상승폭이 그렇게 크진 않았습니다. 음, 근데 이제 여전히 좀 상승 추세가 좀 이어지는 모습이고, 어, 제 계좌 보면서 또 계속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일단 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에프엔지유, 티큐큐큐, 불즈, 속슬 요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위주로 투자하는 투자자고요. 어, 비트엑스와 에스씨에이치디도 소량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요렇게 좀 투자가 돼 있는데, 어, 현재 이제 비트코인 이게 두 배거든요. 어, 굉장히 많은 수익이 났죠. 음, 그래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이제 하락이 좀 나왔지만은, 어, 다시 좀 말아 올리는 모습이고, 어, 나스닥을 위주로 좀 체크를 좀 한번 해볼게요. 일단 보면은, 어, 큐큐큐부터 먼저 봐야겠죠. 큐큐큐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한 상승이 좀 이어지면서 오일선을 위주로 쭉 타고 올라가고 있죠. 음, 그래서, 어, 역대급 비관이 계속 이제 나왔던 요 시기를 이제 뒤로 해서 이제 계속된 상승이 좀 나왔습니다. 상승장의 특징은 뭐죠? 음, 개미들은 홀딩을 못 한다는 겁니다. 어, 원래 상승장 홀딩이 하락장 존버보다 어렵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계속 이제 떨어지니까 이제 못 참고 팔았지만은 다시 여기 올라타기가 힘들어서 못 올라탄 분들이 정말 많을 겁니다. 그리고 쇼친 사람들도 많을 거고. 근데, 어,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제가 계속 얘기했던 부분이 여기서의 이제, 어, 어느 정도의 하락이 마무리가 된 후에 이제 급등이 나오게 되면 여기서 물론 조정은 나옵니다. 언제 조정이 나올지 모르죠. 조정은 반드시 나오는데 조정이 나와도 이 가격보다 높은 가격에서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 어, 그러니까 조심을 좀 해야 되고, 제가 여기 고점을 넘게 되면은 더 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마이크로소프트를 보면서 예시를 들었죠. 음, 보통 이게 쌍봉이 뜨는 패턴보다 이전 고점을 넘었을 때 더 큰 상승이 나온 경우가 많다. 어, 그러니까 이전 고점을 넘게 되면은 절대로 이제 숏에 베팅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럴 때는 주봉으로 보는 게 중요한데요. 주봉에 보시면은 이전 고점까지 정말 얼마 남지가 않았죠. 정말 얼마 남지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사실, 어, 롱을 보는 게 맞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 엄청난 알에스아이를 높은 상태에서 조정을 받은 후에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알에스아이가 그렇게 사실 엄청나게 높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리고 이제 소위 이제 일 대일 패턴이라고 보는데, 큰 상승 임펄스가 나오고 나서 기간 조정을 한 후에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오게 되면, 어, 조정이 끝나게 되면은 큰 상승이 이 길이가 보통 이제 일 대일은 보통 최소한 맞춰지거든요. 그래서 요 길이만큼은 크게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다. 어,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좀 약간 주봉으로 보는 연습을 좀 해야 된다. 그러니까 상승을 여기서 하락을 하더라도 결국에는 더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굉장히 익절을 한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어, 익절을 한 사람도 많고 숏을 잡은 사람도 많을 텐데, 여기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 어, 시장을 너무 이제 디테일하게 모든 걸 맞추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음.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전체적인 추세를 파악하는 능력이거든요. 전체적인 추세를 파악하는 능력을 길러야 되는데, 그건 어떻게 볼 수 있냐? 저는 주봉에 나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오십 주 이평선을 한번 보세요. 어떤 느낌이죠? 상승, 하락, 상승. 이 큰 거시적인 흐름을 한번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어, 뉴스를 보고 매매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처럼 이제 차트를 보고 투자를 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 차트를 하는 사람들이 이제 보통 이제 단타꾼들이 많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장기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 장기 투자야말로 차트 분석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왜냐면은 거시적인 흐름은 이제 특히 이제 나스닥 같은 지주, 지수 같은 경우에는 개인, 특정 개인들이 만들 수가 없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 거시적인 흐름을 파악하는 데는 차트만한 게 없거든요. 그래서 사실 오십 주 이평선만 보고 투자를 했어도 사실 돈을 크게 잃고 싶어도 잃을 수가 없어요. 음. 왜냐? 지금 보면은 오십이, 오십 주 이평선이 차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럼 이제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는 건데 굳이 팔 이유가 없다는 거죠. 여기서의 짜잘한 이제 조정들은 다 맞고 가도 된다는 겁니다. 이 다 맞아도 결국에는 이 나스닥의 우상향이 보상이, 보장이 된다면 어, 짜잘한 어떤 무빙 같은 거는 무시해도 된다는 거죠. 물론 단기적으로는 많이 올랐습니다. 여기 보면은 볼린저 밴드 상단에 좀 닿았잖아요. 그러면은 어, 아, 이제 좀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좀 수익 실현을 해야 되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은 근데 저는 사실 수익 실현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왜냐면은 이 코로나 빨 대세 상승장을 한번 보십시오. 볼린저 밴드 상단에 계속 닿으면서 계속 올라가요. 계속 계속. 이러한 대세 상승장이 오면 어떡할 겁니까? 여기서 이제 수익 실현하고 손 빨고 있을 겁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죠. 오십 주 이평선을 기준으로 본다면 여기서 buy signal이 떠고 쭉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매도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엄청난 시세 차익을 먹을 수가 있죠. 음. 그러고 나서 이제 그 후로 이 오십 주 이평선 아래에서 놀았잖아요. 요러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 채널로 전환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엄청난 상승의 한 복판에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제가 어, 월봉을 보면서 그런 얘기를 들었죠. 월봉상에서 어, 이 세 달 하락이 나왔을 때 뭐라고 했죠? 대세 하락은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다. 왜냐면은 여기나 이럴 때는 내 알에스아이가 굉장히 높았어요. 그래서 이제 큰 하락이 나와도 납득이 갔는데 어, 칠월 달에 알에스아이는 굉장히 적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대세 하락이 나올 수가 없는 구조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어, 올해 최고의 한 달이 나왔죠. 음, 십일월에 진짜 미친 듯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월봉이 만들어질지는 사실 이 정도로 클 줄은 저도 사실 몰랐죠. 음, 몰랐는데 어쨌든 간에 큰 상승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호재다. 음, 상승은 더 큰 상승을 부르고 하락은 더 큰 하락을 만드는 게 이제 주식시장의 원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홀딩을 하는 게 맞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제 많이 올랐으니까 수익 실현을 하실 분들도 있겠지만은 저는 별로 하고 싶지 않습니다. 음, 저는 별로 수익 실현을 별로 하고 싶지 않고 주가의 디테일을 맞추는 것보다 주가의 장기적인 추세를 맞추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홀딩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홀딩을 했기 때문에 어, 어, 이런 종목도 먹은 거죠. 제가 불즈 굉장히 좋다고 어, 구독자분들에게 정말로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얼, 얼마큼 올랐어요? 칠십 퍼센트 올랐죠. 그래서 불즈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전 고점을 아득하게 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있고요. 지금, 어, 이 하락, 하락 쐐기 패턴을, 어, 이 bullish 패턴을 이제 벗어난 다음에 엄청난 상승을 하고 있죠. 음. 그래서 이런 수익 실현을 하고 단타를 하는 마인드로는 큰 돈을 벌지 못한다는 거예요. 어차피 지금 최저점을 기준으로 하면은 보세요. 삼백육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냥 가만히만 있었어도, 가만히만 있었어도 삼백육십 퍼센트가 오르는 게 불즈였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큰 하락을 다 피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러면은 하락을 피할 수가 없으면 상승도 피하지 말아야 되는데, 개미들은 하락은 다 쳐맞고 상승은 피한다는 거예요. 상승도 다 먹읍시다. 그러면은 우상향을 담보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어, 엔비디아 한번 볼게요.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어, 실적이 사실 좀 잘 나왔죠. 실적이 잘 나왔는데 빠지고 있는 게, 아, 왜 이렇게 빠지고 있냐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어느 정도의 좀 수익 실현이 나오는 거라고 보고는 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어, 지금 뭐 미국 주식에 큰 악재냐 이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냥 이제 단기적으로 좀 너무 큰 관심이 들어왔기 때문에 좀 하락을 하는 거라고 보고요. 근데 이제 이 정도면은 굉장히 선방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말아 올렸잖아요. 그래서 꼬리를 말아 올렸기 때문에 저는 괜찮다고 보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지금 어, 박스권 흐름을 좀 만들어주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좀 횡보를 하더라도 결국에는 올라가는 추세로 상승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런 상승은 조금 힘들다고 생각해요. 음, 올 초 같은 엄청난 상승은 힘들지만은 그래도 여전히 주도주로서의 역할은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어, 테슬라는 좀 뜬금없이 좀 많이 빠졌죠. 어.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거래량이 그렇게 실리진 않았는데 힘이 약해서 그래요. 이거는 힘이 약해서. 그러니까 최저점에서 많이 못 올랐잖아요. 그 이유는 힘이 약하다. 음. 그래서 좀 어느 정도 이제 조금 비비고 있는 모양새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어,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또 개미들이 또 많이 타는 주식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고, 그러면 이제 사실 변동성이 큰 거는 이제 레버리지 투자 입장에서는 괴리율이 좀 높아진다는 얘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삼슬라 투자는 굉장히 이제 조심을 하셔야 되고, 어쨌든 간에 그래도 이제 상승 채널 안에서 어떤 일봉상에서는 상승 채널을 만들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테슬라도 장기적으로는 저는 굉장히 좋은 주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단기 변동성이 좀 큰 상태이지만, 어, 장기적으로 보면 또 이제 전기차의 시대가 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좋은 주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 어, 그래서 지금 어, 나스닥의 방향성에 대해서 뭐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어, 전체적으로 이제 나스닥의 방향성을 별로 걱정하기보다는 지금은 상승장에 존버하는 연습을 해야 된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직 극단적인 탐욕이 온 것도 아닙니다. 음, 극단적인 탐욕이 온 것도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홀딩을 하는 게 맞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홀딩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어, 좀 에스케이 하이닉스 요것도 조금 올랐는데, 요거는 뭐 별로 어, 언급을 할 필요는 없는데 보시면은 어, 주봉상으로 계속 올랐죠. 어, 제가 이때 들어갔습니다. 이때 이때 들어갔는데 어, 보면은 굉장히 많이 오른 것 같잖아요. 그러면은 와, 여기서 어떻게 들어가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차라리 오르고 있는 주식을 사는 게 낫습니다. 근데 개미들은 어떤 걸 사냐? 제가 개미라면 이런 걸 살 거예요. 에스씨에이치디 같은 걸 사겠죠. 배당주잖아요. 이런 거는 솔직히 사면 안 됩니다. 보세요. 저점과 고점 계속 내려가고 있죠. 이런 주식은 솔직히 쓰레기 주식입니다. 쓰레기 주식. 이런 주식을 사면 안 돼요. 이런 거는 사면 안 된다. 제가 에스씨에이치디 배당주 이런 거 절대 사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저는 얘를 어떤 느낌으로 사냐, 그냥 유사 현금 느낌으로 삽니다. 현금 들고 있으면은 좀 포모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현금 느낌으로 들고 있고 절대로 높은 비중으로 배당주를 가져가서는 안 된다. 어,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어, 이런 주식은 쓰레기 주식입니다. 상승 추세에 있는 주식을 사라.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가장 대표적인 거는 이제 나스닥이죠. 나스닥. 어, 나스닥을 사야 된다. 나스닥을 사면은 우상향이 담보되잖아요. 잘 올라가고 있는 주식, 요런 걸 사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추세를 파악하고 존버를 하는 그런 연습을 하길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코미공티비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늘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